오늘은 한국의 백화점이 전 세계 백화점 매장 중 매출 1위를 달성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매출 1위를 달성한 매장은 바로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입니다. 서울 교통의 중심지에 위치해서 서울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백화점인데요. 2021년 전 세계 백화점 매장 중 매출 순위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은 국내에서 운행 노선이 가장 많은 서울고속버스터미널에 위치해 있어 더욱 유명한데요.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이미 유명한 관광 코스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을 찾은 한 외국인은 내부 시설만으로도 즐길 거리가 많고 없는 브랜드가 없어 편하게 쇼핑을 즐겼다고 하는데요. 다음번 한국 여행에서도 꼭 다시 오겠다는 말을 남길 만큼 좋은 인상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럼 대체 수많은 백화점들 중 어떻게 이곳이 매출 1위를 달성할 수 있었을까요? 물론 한국에서 제일 잘 사는 강남에 위치한 이유 역시 크겠지만 유동인구가 많은 서울고속버스터미널에 위치해 있다는 이유가 상당히 크게 작용했다고 합니다. 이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국내에 내로라 하는 기업들이 치열한 경쟁을 벌일 정도로 위치가 좋은 곳이었는데요. 그중 롯데가 앞서 이곳에 있던 센트럴시티를 다음 인수 타겟으로 정했다는 소문이 돌자 2012년 10월에 신세계 측에서 급하게 센트럴시티 지분율 60%를 사들여 최대 주주가 되었다고 전해져 있습니다. 센트럴시티 인수 후 반년 뒤인 2013년 4월 서울고속버스터미널마저 신세계가 최대 주주로 올라서게 되면서 이곳 강남점에 사활을 걸었다고 표현해도 무방할 정도로 많은 자본을 쏟았는데요. 그런 각고의 노력을 보상이라도 한 듯 2010년도 후반엔 전국 백화점 매출 1위를 달성하였고 2021년에는 전 세계 백화점 매장 매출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전 세계 백화점 매장의 매출 순위를 3위까지만 말씀드리면 3위는 일본으로 도쿄에 위치한 이세탄 신주쿠 백화점이 2조 2천억을 기록하였고 2위는 프랑스 파리의 갤러리 라파에트로 2조 3천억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1위는 강남에 위치한 신세계 백화점으로 2조 5천억을 달성하여 당당히 1위에 올라섰습니다. 이중 파리의 갤러리 라파에트는 관광명소라고도 불릴 정도로 세계적으로도 정말 유명한 백화점인데요. 전 세계에 내로라 하는 온갖 브랜드와 명품들이 선점해 있어 라파예트 하나만을 보고 파리에 간다고 할 정도로 유명한 랜드마크입니다. 그러니 신세계 백화점 매장이 이곳의 매출을 뛰어넘은 것에 전 세계의 명품 시장과 기업들이 충격을 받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비단 신세계 백화점뿐만 아니라 한국에 위치한 다른 백화점들의 매출도 전 세계에서 최상위권이라고 하는데요.
롯데 잠실점과 본점이 각각 1조 8천억과 1조 6,700억을, 신세계 센텀시티점과 현대 판교점이 각 1조 5,700억과 1조 2,400억을 기록하는 등 한국 내수시장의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2022년 기준 국민 1인당 GDP가 3만 5천 달러를 기록하였는데요. 3만 달러를 돌파한 후 3년도 채 안 되는 기간에 3만 5천 달러를 넘어선 것입니다. 또 일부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이 3에서 5년 안으로 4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한국의 시장을 놓치기 싫은 명품 브랜드 생산기업 역시 자신들의 제품을 한국에 선출시하는 등 한국 시장을 잡으려고 혈안이라고 하니 다시금 한국의 성장의 대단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점은 세계에서 가장 큰 백화점도 한국에 있다고 하는데요. 알고 계셨나요? 세계에서 가장 큰 백화점은 바로 부산 해운대에 위치한 신세계 센텀시티점입니다. 연면적이 무려 41만 8천 제곱미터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2009년 3월에 개점하여 뉴욕 메이시즈 백화점 본점을 뛰어넘어 세계 최대 규모의 백화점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심지어 당시 부회장이었던 구학섭 부회장도 아시아에서 제일 큰 백화점이라는 것은 알았지만 세계에서 제일 큰 백화점이라는 사실은 기네스북에 등재된 것을 보고 나서야 알았다고 하네요. 이런 센텀시티점에는 세계 3대 명품 브랜드라고 불리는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이 전부 입점해 있으며 그 외에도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명품 브랜드가 입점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백화점 내에는 영화관, 스파, 아이스링크까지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온갖 문화시설이 있어 규모가 상당하다고 하네요. 이상 오늘은 전 세계에서의 한국 백화점이 어느 정도의 규모와 위상을 가지고 있는지 얘기해봤는데요. 생각보다 훨씬 더 거대해서 놀랍진 않으셨나요? 그럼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